우리 아이를 위한 자존감 수업에서 한 꼭지 준비했습니다. 부정적인 감정을 이해받으면 아이가 밝아진다 라는 꼭지인데요. 아이가 물건을 집어 던졌습니다. 좀 전에 화나는 상황이 있었어요. 엄마가 이렇게 말합니다. 너 누가 물건 집어 던지랬어. 이리 와봐. 혼나야 돼. 이리 와봐. 그러면 아이가 과연 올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면 엄마는 왜 아이를 오라고 했을까요? 책에 나왔습니다. 엄마의 의도는 물건을 집어던진 건 고쳐야 할 행동이니까 이번에 행동 수정을 해야겠다. 좋은 의도죠. 아이의 생각, 나 지금 혼난다. 그러니 슬금슬금 뒷걸음치거나 엄마의 말을 듣지 않게 됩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 솔루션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? 부정적 감정을 대하는 노하우 다섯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공감해주기. 왜 던져? 나쁜 행동이라고 했지? 가 아니라 화가 났구나, 기분 나쁜 일이 있었어? 라면서 아이에게 공감의 말을 합니다. 여기까지는 잘 알고 계시지요? 알고 계시는데 이게 가슴까지 잘 안 내려옵니다. 화부터 나고 소리 먼저 지르게 되잖아요. 그래도 공감. 그리고 이제 두 번째입니다. 대안을 제시하는 겁니다. 우리가 늘 아이 마음을 이해해 줄 수는 없잖아요. 화가 났을 때 물건 던지는 것 말고 다르게 표현할 수 있을까입니다. 아이의 연령에 따라서 이 이야기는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풀어내시면 되겠지요. 그럼 세 번째는요. 책임감을 일깨워주기. 이제 저 물건은 어떻게 할까? 내가 던진 물건은 어떻게 할까? 라는 말입니다. 반드시 아이가 책임을 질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. 실컷 혼내고 난 다음에 다음에 또 그러기만 해봐 하고 엄마가 치운다든가 엄마가 닦는다든가 한다면은 혼낸 것밖에는 안 됩니다. 네 번째는 뭘까요? 정서적 안전기지 제공하기. 네가 한 일이니까 알아서 책임져. 새로 사오든지. 이런 말보다는요. 엄마의 도움이 필요하니 다음에 도움이 필요할 때 엄마한테 말해줘 라면서 아이에게 정서적 안전기지가 되어야 한다 라고 써있네요. 마지막 단계 한번 읽어볼까요? 미래 행동을 제시한다. 다음에 또 그러기만 해 라는 말보다 다음에 화가 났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야기하고요. 그럴 때 아이가 하는 말에 대해서 아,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.
그렇게 할 수 있을까? 라면서 아이하고 이 일을 맺는 것이 좋습니다. 너무 길게 가지 마시고요. 오늘 한 행동에 대해서만 이렇게 다섯 단계로 아이하고 함께 접근해 나가시면 어떨까요? 부정적 감정을 대하는 오 단계 노하우였습니다. 공감, 대안 제시, 책임감 일깨우기, 정서적 안정기지 제공하기, 미래 행동 함께 이야기하기 였습니다.